안녕하십니까, 어신 김철규입니다. 아, 저는 정말 오래간만에 이거 오류내지, 무지락골지라고도 하죠. 어, 여기 예전에 무려터일 때, 아, 그때 와보고 지금 처음이니까 십몇 년 된 것 같습니다. 어, 그때 이 오류내지는, 어, 조그만 둠벙이 있던 데에 이제 제방이 서면서 커다란, 어, 저수지가 됐는데요. 그 당시만 해도 여기 미꾸라지가 참 많이 잡혔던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, 어, 씨알 좋은 붕어보다는 잔챙이 붕어들이 많이 나왔고요. 그런데 지금은 뭐 배스가 들어가 있어서, 어, 그래 잔챙이 씨알은 없고 나오면 뭐 큰 씨알이고, 또 여기는 뭐, 어, 관령 저수지니까, 어, 토종붕어 선별해서 여기다, 어, 방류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오자거지도 나온다고 하는데요. 어, 여기 우리 후배님이 오셔서 오십일 센티미터를 잡아가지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. 어, 그렇게 대물터로 소문이 났고요. 어, 여기는 이제 수상좌대가 하나도 없어요. 수상좌대 하나 없고 뭐 한 삼만 오천 평 되는 저수지인데도, 어, 좌대, 어, 연안으로 접지좌대만 뭐 한 칠십 석 이 정도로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여기 완전 대물터로 이렇게 알려진 곳이니까 오늘 저녁 또 내일까지도 여기서 한번, 어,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대편성 마-, 마쳤는데요. 사 점 영부터, 어, 사 점 팔까지, 예, 모두 열 대를 편성했습니다. 수심은 오른쪽은 한 이 미터가 넘고요. 왼쪽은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, 여기가 골짜리로서, 어, 수심이, 어, 수위가 점점 내려가는 그런 경사진 곳이라고 합니다. 저 안에는, 음, 수세미 풀이 많이 자라 있어서, 어, 찌 세우기가 좀 쉽지 않은데요. 몇 번 던지면, 어, 찌가 잘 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, 어, 자연 상태 그대로 수초를 놔두고, 어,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
자, 여긴 크랭크를 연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렇게 하고 요 볼트를 사장님 주시더라고요. 요 볼트를 끼게 돼 있네.
이렇게 고정. 아, 참. 이 별거 아닌데도 이런데 이런 걸로 신경을 써주는 게 고맙습니다. 아, 덥네요. 예, 저수지 풍경은 아주 좋네요. 음, 저수지 연안으로 어, 전원주택들이 좀 있고요. 자, 물은 아주 너무 맑으네요. 완전 계곡지처럼, 아, 계곡지처럼이 아니라 계곡지죠. 어, 아주 물이 맑아가지고 바닥이 다 들여다 보이는데 수세미 풀이 아주 가득합니다. 바닥은 뭐 마사토인 것 같고요. 예, 이제 케미 교체 완료했습니다. 어렵네요. 어, 지금 수세미 풀이 물속에 많아가지고 찌 세우기가 참 어렵습니다. 여러 번 던져야 한번 쓰거든요. 오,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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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오차, 왔어. 왔어, 왔어, 왔어. 아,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어우, 어디로 가냐? 오, 넘어갔냐? 어우, 안 와. 오, 크다. 사자네? 어우씨, 어우, 사자야, 사자. 잉어, 이씨, 무슨 잉어야. 어우, 사자라니까. 찌를 쫙 올리네.
옥수수?
야, 봐라, 야.
어디 어디? 사자네.
야,
네, 사자.
오우,
사자. 옥수수 줘, 빨리.
아유, 씨, 옥수수 지금 어찌 어떻게 줘? 좀 있어.
옥수수에 나온 거야? 뭘로 나온 거야?
아니, 지금 옥수수밖에 안 썼어.
응.
우와.
예.
오. 이야. <laughs>
너, 저, 봐. 와.
오.
빵 좋네. 어.
와, 어마어마하다.
내가 내일 들고 찍을게요.
그래야. 아유.
표지, 표지 모델에 해줘. 어? 완전? 어.
야, 좋다. 어마어마하다, 야.
어. 자동빵으로 놨고.
자동빵 아니라니까. 사십이 점 오. 예, 자장이 벌써 훨씬 지나버렸네요. 어, 이게 후배님들 오는 바람에 가서 삼겹살 좀 구워 먹고 왔더니 하나는 앞에다 끌어놨었고요. 하나는 또 찌가 두 마리 정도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입질이 두 번 정도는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그래서 끌려와 있던 낚싯대를 다시 던지고 있는데 오른쪽에 있던 찌가 하나 쑥 올라옵니다. 그래서 그걸 챔질했더니 그게 사십이가 넘는, 아, 대물붕어. 아, 붕어 멋지게 생겼네요. 그런 녀석이 하나 나왔습니다. 아, 이게 자야 되는데 또 입질을 봤으니 이게 잠도 못 자고 이게 날 밤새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아, 뭐, 멋진 붕어. 어쨌든 한 마리 봤습니다. 참, 비가 오네요. 비 예보가 있었나 모르겠습니다. 어, 일기예보를 안 보고 왔더니, 음, 비가 오는데 지금 한 시가 다 돼가는데도, 어, 그렇게 졸리질 않아 가지고 지금 계속 찌를 보고 있는데요. 아, 그것도 그렇지만 이 옆에서도 또 대물붕어가 한 마리 나왔거든요. 밤에 입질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, 좀 더 찌를 바라보려고 앉아 있습니다. 오, 테란. 그렇지, 나온다.
또 똥오리네. 오, 아, 좋다. 오, 어이씨, 사자는 안 되겠다. 야, 좋네. 또 좋습니다. 아이고, 씨. 도망갔어. 어휴. <laughs> 아이씨. 사진도 못 찍었는데, 씨. 어우, 오백 원짜리 동전이, 이 비늘, 비늘이, 비늘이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해. 예, 날이 밝았습니다. 지금 케미 교체 다 완료했고요. 아침 낚시 시작했습니다. 아, 오늘 새벽 네 시까지 앉아 있었네요. 네 시까지 앉아 있으면서 아, 두 마리를 잡았는데, 한 마리는 계측자 위에 올려놓고 사진 찍으려고 하다가 떨어뜨려서 놓치고 말았고요. 어, 그 외에도 입질이 한 두세 차례 더 있었는데, 어, 뭐 저 야식 먹다가 하나 뭐 앞에까지 끌어다 놓은 거 놓쳤고요. 그리고, 어, 한번 살짝 올라오는 거, 어, 좀 늦게 봐서 올라왔다 내려가는 것만 봤습니다. 아, 뭐 이렇게 입질이 한밤중에 아주 깊은 밤이 있더라고요. 아, 그런데 이 밤, 늦은 밤까지 진짜 낚시하는 게 참 힘들거든요, 저한테는. 그래도 새벽 네 시까지 있다가 잠깐 눈 붙이고, 어, 다시 일어나서 아침 낚시 이어가고 있습니다. 바람은 뭐 별로 없고요. 어, 빗방울 오락가락하고, 어, 또, 아, 기온은 뭐 아주 시원하다 못해 아주 쾌적할 정도로, 어, 그렇게 기온은 적당합니다. 아, 여긴 붕어가 낚이면 다 대물인가 봐요. 어, 여기 뭐 옆에 분 두 마리 건, 걸어내는 거 봤는데 그것도 상당한 대물이었고요.
텐텐님 자리인데 어, 그래도 거의 새벽 네 시까지 버티다가 들어갔는데요. 입질도 못 봤습니다. 저쪽 분, 근데 저분 두 마리 잡는 걸 제가 봤습니다. 아, 대물이더라고요. 그리고는 뭐 건너편에도 계신데 저분들은 너무 멀어서 확인을 못했고요. 자, 요찌가 오른쪽에서 세 번째, 삼 번째인데요. 아, 지금 깜빡깜빡하고 예신이 들어왔거든요. 아, 이럴 때 한번 쫙 올려줬으면 좋을 텐데. 아, 참. 아침 먹고 왔더니 이렇게 목줄이 터져버렸네. 찌가 한 일 미터가량 이동이 있었고요. 아, 참. 아깝다. 아, 비가 계속 오네요. 어, 이, 해가 안 나고 이러면 오전 낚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. 어이구, 야, 낮에도 고기가 나오네. 뭐 먹었어요? 옥수수? 옥수수 먹고 하나 나왔다네요. 아, 옆에서 나오네. 지금, 지금 시간에. 헛거리 월척 좀 되겠네. 월척이 안 돼? 아. 예, 오후가 되면서 비는 그쳤습니다. 그런데 뭐 입질도 그쳤고요. 어차피 철수할 거니까, 어, 이제 대를 슬슬 접어야 되겠습니다. 어, 오늘 조과는 사십이 센티미터 사자붕 한 수하고 놓쳤지만 사자로 추정되는, 어, 붕어 한 수하고 자키는 두 수 잡았습니다. 그리고 입질도 한 두 번 더 있었는데 놓쳤고, 아, 좀 아쉽네요.
음, 다음에 평일날 한번 다시 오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저기 갔다. 저기 갔다. 저기 간다.